없습니다. 과학이 못 살립니다. 병원을 아무리 많이 세워도 못 살립니다. 좋은 약을 아무리 만들어도 못 삽니다. 아니 설령 앞으로 기가 막히게 의학이 발달해서 유전인자를 통해서 뼈를 주워다가 사람을 만드는 일이 있다고 해도 언젠가는 죽습니다. 언젠가는 죽어요. 언젠가는. 그러면 뭐 그 언젠가는 죽는 일인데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희망이 없어요. 정치 무슨 희망이 있습니까? 경제 무슨 희망이 있습니까? 아프리카 사람은요, 하루에 죽도록 일을 해도 일불을 벌어요. 일불을 벌어요. 그 겨우 번 일불을 가지고 이 사람들은 막 코카콜라를 사 먹어요. 또 그 맛있는 코카콜라. 오죽하면 우리가 선교를 할 때 우리 선교사님들은 그랬어요. 우리 코카콜라 마시지 말자. 우리는 돈이 있다고 코카콜라 마시고 이 사람들 하루 종일 일해야 코카콜라 한 병도 못 마시는데 불쌍하다, 우리 마시지 말자. 그래서 코카콜라를 우리가 안 마시기로 결정한 적이 있었어요. 지금도 기억이 나는 것은 그때 이 버클리 대학 법대를 졸업한 학생이 그때 우리 단기 팀으로 왔었는데 말라리아에 걸렸어요. 그러니까 하루는 말라리아에 걸린 나더러 그래요. 선교사님, 나 코카콜라 한 병만 사줘요. 그러나 안 먹기로 법을 만들긴 했지만 환자가 말라리아에 걸려서 사달라는데 어떻게 해요? 그냥 사줬더니요. 아무 소리 말고 뒤로 돌아서 마셨으면 되는데 그렇게 하늘로 들더니, 아, 드디어 주님께서 코카콜라의 기도를 응답하셨도다. 여러분, 코카콜라 마시면서 그렇게 막 감격적으로 마십니까? 그리고 여기는 양심에 무슨 가책을 느끼면 마셔요? 그러지 않잖아요. 너무 가난한 나라기 때문에 그런 마음을 가진 겁니다. 하루 종일 일해도 그거 하나 사 먹지 못하는데, 그러나 그 코카콜라의 맛을 더욱 한번 알고 싶어서 그 마시는 그 사람들이 있는 불쌍한 사람들, 희망이 없어요. 이 세계화 시대의 무한 경쟁 속에서 잘 사는 사람은 계속해서 잘 사는 것이요, 후진국 국가는 영원히 영원히 후진국 국가가 됩니다. 가능성이 없어요. 그러니까 막 생명을 걸어놓고 반대하는 겁니다. 이게 세상입니다.
이게 세상입니다. 자, 알고 보면 미국의 주인은 누굽니까? 인디안들이죠. 그분들이 대통령하고 장관하고 그 사람들 돈 많이 벌었어요? 남미 주인이 누굽니까? 인디오들이에요. 인디오들이 대통령하고 주인 노릇합니까? 가장 미개하게 지금도 그렇게 살고 있는 인디오들. 오스트레일리아 그렇게 아름다운 땅, 그 주인이 애보리진들, 그 살고 있는 원주민들이 주인입니다. 원주민들이 사는 동네를 가서 보니까 국가에서 돈은 주어가지고 얼마나 마약에 찌들어 있고 술에 찌들어 있고 도박에 찌들어서 여기 인디안이나 거기에 애보리진들이나 다 똑같아요. 인도에는 달릿 종족이라는 종족이 있습니다. 3억이 넘는 달릿 종족인데요. 달릿이라는 종족 뜻은 우리나라에서는 뭐라고 부르냐면 불가촉 천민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한문제 알아시면 불가촉 천민이 뭡니까? 손을 대서는 안 되는 더러운 종족이라는 겁니다. 불가촉. 영어로는 untouchable people이야. 손을 대서는 안 되는 사람들이야. 아니 도대체 이 땅에 사람이 태어날 때 어떤 사람은 머리로 태어나고 어떤 사람은 어깨로 태어나고 어떤 사람은 가슴으로 태어나고 어떤 사람은 무릎으로 태어나고 어떤 사람은 발바닥에 때로 태어난 사람이 세상에 어디가 있습니까? 인도의 달릿 종족의 한 젊은이가 자기보다 높은 여자를 사랑했다가 돌매 맞아 죽어버렸어요. 카스트 제도에 눌려서. 어쩌다가 한 사람이 인도에서 달릿 종족 사람이 참 행운이 있어서 공부해서 미국에 와서 박사학위가 돼가지고 법학을 공부해서 인도에 가고 유일하게 이 사람이 법무부 장관을 했습니다. 이 사람이 간디가 수상가 있을 때 간디를 찾아가서 그랬습니다. 나는 인도 사람이 아닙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내가 비록 법무부 장관을 하고 있지만 양심상의 사람으로 법무부 장관을 하는 것이지 언제 당신들 인도가 나 같은 달릿 종족을 사람 취급을 해봤느냐? 나는 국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는 본래 힌두였는데 전 국민을 모아놓고 책을 쓰면서 나는 힌두를 더 이상 신봉하지 않겠습니다. 힌두교가 우리에게 카스트 제도를 만들고 있는 한 나는 힌두교로 떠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때요 달릿 종족이 수십만이 모였는데요. 그 연설을 하는데요. 나는 이 시간 나는 힌두를 버리고 나는 불교인이 되어서 불교로 가겠습니다. 그랬어요. 그때 모였던 달릿 종족이 한 사람도 안 빼놓고 그 자리에서 몽땅 다 나도 불교로 가겠습니다 하고 한꺼번에 개종한 사건이 벌어났어요.
물론 불교로 갔다가 수많은 사람들이 그게 아니라는 걸 알고 기독교로 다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몇 년 전에. 법무부 장관을 하는 사람이 나는 국적이 없습니다. 아니, 사람이 발바닥에 때만치 못하게 태어나는 사람이 어디가 있습니까? 어디가 있어요? 이게 세상입니다. 이게 세상이에요. 여러분, 아프리카의 수단에서 이런 다푸르를 구원하라곤, 다푸르 종족 얘기는 여러분 아십니까? 수단에 유일하게 기독교를 믿는 다푸르 종족이 있어요. 다푸르가 있어요. 그 지역에 사는, 남쪽에 사는 크리스찬들. 중동의 민병대가 찾아서 인종 청소를 한다고 싹쓸이 죽였습니다. 수십만을 죽였습니다. 크리스찬들. 이슬람 국가를 만들어서. 여러분, 이슬람은 몸에다가 지금 폭탄을 짊어지고 자살해서 미국 사람 죽이고 기독교인들 죽이려고 몸에 폭탄을 짊어지고 있는 사람이, 줄을 서고 있는 사람이 얼마만큼이냐? 100만 명이 그러고 있다는 겁니다. 100만 명이 죽었습니다. 참 무섭습니다. 이게 세상입니다. 저는 미국의 법이 참 공평한 줄 알았습니다. 그렇죠? 사람이 만든 법은 절대로 공평하지 않습니다. 오제이 심슨 살아났고, 그렇죠? 그 유명한 가수 누군가 또 살아났고, 돈으로 말이죠. 저는 제 조카애가 한국에서 판사가 됐어요. 내가 불러다 놓고 달랬습니다. 너 그거 하지 말아라. 너 왜 그거 하려고 하냐? 세상에 만든 법이 공정한 게 어디 있냐? 네가 그 안에 들어가서 판사로 크리스찬으로서 목숨을 걸어놓고 나 싸워서 바르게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으면 해보고, 아니면 그만둬라. 너는 죄를 더 많이 짓는 거다. 뭐 그거 뭐 판사 100년 합니까? 여러분, 법은 진실하지 않아요. 진실하지 않아요. 장로교회 목사였던 미국 목사님이었는데 스위스에 가서 여행하는 젊은이들 놓고 평생 복음을 전하다 돌아가신 목사님이 계시죠. 이 목사님이 쓴 책이 유명한 책인데 How Should We Then Live라는 책이 있습니다. 대체 이 세상을 어떻게 살 것이냐. 프란시스 셰이퍼라는 목사님인데 도대체 이 세상을 어떻게 살 거냐. 이 세상을 어떻게 살 거냐. 혹시 여러분 중에 나는 좋은 직장이 있고 그래도 밥 먹고 살고 있고 등 따뜻하니까 뭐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고 살면요, 여러분들은 크리스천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대한민국 사람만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여러분만 있는 게 아닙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은 말하기를 하나님이 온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여러분 사랑하는 것만큼 인디안들 사랑합니다. 미국 사랑하는 것만큼 일본 사랑합니다. 한국교회 사랑하는 것만큼 감비아 사랑합니다. 제가 최근에 신문을 하나 오래